지옥으로 가는 길만은 기다림.
음, 기다림.
모두 기차를 기다리네.
음, 기차에 탄 그 여인을.
그 기차를 타고 오는 여인.
음, 여인.
여행 가방을 들고 오늘도 늦게 오겠지.
기다려 기다려.
오래 머물진 않지만 기다리는 이에게 행운이. 드디어 오셨군요.
그래 내가 바로 페르세포네.
아, 또 늦었어. 아.
지하세계 왕과 결혼했지.
봄이란 걸 깜빡한 모양입니다. Come on.
나 어디 있었나 궁금해.
네!
어디 있었어요?
말해주세요.
지옥에 다녀왔어. 하지만 우리 엄마 말처럼 형제여 일할 땐 일하고 놀 땐 노는 거야.
헤이야. 아하이. Come on.
땅에 묻힌 게 아니면 다 즐기면서 살아. 힘든 세상 얘긴 그만. 와인과 이 여름을 즐기며 사는 거야. 어떻게 즐기지? 이렇게 손을 위로 형제여 즐기며 살아. 어디서 즐기지? 바로 지금 여기.